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 구월 구일 토요일 즐거운 주말입니다. 어, 한 주간도 또 지나갔고 즐거운 주말을 맞이하여 또, 어, 내일은 일요일인데, 어, 또 요즘에는 산에 가면 산채, 어, 난초가 잘 성장을 해서, 어, 난초가 들어 보입니다. 어, 내일은 산에 가셔서 또 산채도 한번 해보시고 산행의 즐거움도 한번 맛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 오늘 열 품, 열한 품종을 준비했습니다. 열한 품종, 어, 일 번부터 육 번까지는 명명품입니다. 명명품 육 종이고요. 칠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무명품 오 종입니다. 산채 바구니 십일 번 산채 바구니까지 해서 무명품 오 종이고 명명품 육 종, 총 십일 종을 준비했습니다. 뿌리 확인하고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명명품 유달산입니다. 어, 명명품 유달산 지금, 어, 두 촉입니다. 작상태 아주 좋고요. 깔끔합니다. 배양상태. 그리고 뿌리 굉장히 깔끔하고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다 살아있습니다. 자마눈도 보입니다. 전진전진 두 촉이고요. 어, 이 번은 원홍설입니다. 원홍설, 어, 뿌리 생장점 다 살아있고 벌브 하나 있고 쫑대 하나 있고 두 촉에, 두 촉에 쫑대 하나 벌브 하나 있습니다. 뿌리 좋습니다. 삼 번은 명명품 송정입니다. 송정, 어, 뿌리 아주 좋습니다. 뿌리 굉장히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뿌리 가닥수 많고요. 뿌리 굉장히 좋습니다. 사 번은 명명품 정일품입니다. 화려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명명품 정일품이고요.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가닥수 많고 뿌리는 좋습니다.
오 번은 명명품 태극선입니다. 태극선 상작이고요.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도 보입니다. 두 개. 자마눈 두 개, 세 개 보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고요. 촉수 늘리기 빠르겠고요. 어, 육 번입니다. 육 번은 어, 명명품 장단입니다. 장단, 어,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어, 탄화현상기 약간 검은기는 있지만 뿌리 다 땡땡한 뿌리들이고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 있고 뿌리는 좋습니다. 가닥수도 많고요. 칠 번은 어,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 화려하게 잘 발색되어 있고 또 진하게 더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호피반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팔 번은 어, 사피입니다. 화려한 사피입니다. 어, 촉수가 네 촉이고요. 꽃대가 두 개, 한 개, 꽃대 여기 한 개, 어, 꽃대 이쪽에 한 개, 꽃대 두 개 있습니다. 꽃대 두 개 있고 네 촉이고요. 화려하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구 번에는 어, 산채 생강근, 사, 산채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어, 생강근 뿌리 여기에 어, 말라 있는 거, 검은 게 생강근 뿌리 남은, 어, 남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콩벌버 하나 있고 산채 콩벌버, 그 다음에 입변 두화변입니다. 어, 변이 상당히 예쁜 입변 두화변, 산채 생강근 그대로입니다. 십 번에는 아주 종자성이 좋은 후육질의 항산반입니다. 굉장히, 어, 종자가 아주 좋은 후육질입니다. 어, 후육질에 잎이 굉장히 빳빳하고 뿌리 아주 좋습니다. 전진촉에 또 자만 눈 한 개 보이고요. 뿌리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 어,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아, 산, 산채 생강근 안 했네요. 네, 어, 십일 번은 산채 생강근, 어, 세촉입니다. 산채 생강근, 어, 뿌리 이렇게 일 번 산채 생강근, 일 번 삼 번이고요. 이 번 산채 생강근 삼 번. 그 다음에, 어, 이것도 산채 생강근 그대로 잘 달려 있고요. 삼 번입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입변 도화목의 산채 생강근 그대로, 어, 잘 아유, 초점이 왜 이렇게 흐리죠? 어, 아이, 어. 산채 생강근 잘 달려 있고요. 어, 이거는 어, 두화변 입변입니다. 어, 초점이 안 맞아지네 자꾸요. 네 개, 그 다음에 서산반, 어, 산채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습니다. 서산반, 그 다음에 음, 삼반, 항산반이고요. 항산반 한 촉, 두, 서산반 한 촉, 그 다음에 입변, 두화변, 입변. 어, 얘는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강근 뿌리 잘 달려 있고요. 두화변 입변입니다. 그 다음에 산, 삼반 뿌리 아주 좋고요. 어, 그 다음에 또 산채 생강근 삼반 뿌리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산채 생강근은 어, 삼반이 세 가보, 두화변 입변 한 가보, 서산반 한 가보, 총 둘러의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 십일 번 산채 생강근 바구니입니다. 어, 이렇게 해서 어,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일 번부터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유달산입니다. 유달산 지금 전진촉, 모촉, 서반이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서반이 굉장히 화려하게 어, 잘 들어 있고요. 어, 지금 전, 전진촉에 아주 화려합니다. 초세도 예쁘고요. 아주 화려하고 작도 아주 좋습니다. 기부에 아주 맑은 서반으로 잘 들어 있고요. 목대도 굵습니다. 어, 목대도 굵고 지금 전진, 전진촉 두 촉이고요. 어, 전진시나 이렇게 기부에 상당히 맑고 아주 맑은 그런 어, 서반이 잘 들어 있습니다. 어, 유달산은 단엽서반이죠. 단엽서반이고요. 전진촉 깔끔하고 모촉도 깔끔합니다. 근데 한 잎장만 어, 잇가로 살짝 스크래치 있습니다. 어, 어, 한 잎장만 잇가로 살짝 탔습니다. 어, 나머지는 잎장들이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하고 초세도 예쁘고요. 목대도 굵고 뿌리도 아주 좋습니다. 뿌리 굉장히 어, 생장점 다 살아있고 뿌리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어, 어, 엽도 되게 폭도 넓습니다. 폭도 넓고요. 초세도 예쁘고요. 음, 유달산 두 촉이고 십일에 영 점 구입니다. 십일에 영 점 구 작 상태 아주 좋죠. 어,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십일에 영 점 구이고요. 어, 금액은 어, 삼십삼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자기 좋은 그런 유달산입니다. 아주 강폭이고요. 어, 강폭이고 한 잎장만 스크래치 있고 나머지는 깔끔한 상태. 어, 이 폭도 상당히 넓은 그런 어, 유달산입니다.
어, 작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 네, 예쁜 엽의품과 꽃, 꽃도 상당히 예쁘죠. 하예와 엽의 두 가지 다 되는 이해품입니다. 어, 유달산 또 구매하셔서 종자목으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 번은 원홍설입니다. 어, 원홍설은 색설 두아입니다. 꽃이 아주 둥글둥글하고 어, 색설의 두아이죠. 꽃이 색이 상당히 예쁜 그런 색설의 두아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원홍설 지금 어, 두 촉의 쫑대 하나입니다. 어, 지금 전진, 맨 전진 쪽은 세력을 받아서 작도 좋고요. 어, 초세도 예쁘고 잎이 예쁩니다. 가운데 어, 한 촉 어, 있고요. 가운데 촉 한 촉 있고 어, 전진 쪽 이렇게 세력, 세력을 받은 상태에 있고요. 쫑대 하나 있습니다. 쫑대 하나에 원홍설 지금 두 촉입니다. 두 촉에 쫑대 하나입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네, 어, 원홍설 두 촉에 쫑대 하나, 어, 키는 육에 영 점 칠입니다. 키는 육에 영 점 칠이고요. 어, 금액은 어, 십칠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원홍설 어, 종자 없으신 분 종자목 하십시오. 네, 삼 번은 어, 송정입니다. 어, 송정 어, 중투호이죠. 중투호 송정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신화가 이렇게 한쪽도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예쁘게 어, 성장하고 있고요. 어, 잎 상태, 무늬 상태 전체적으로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송정 같은 경우에는 가을 되면 또 햇빛을 좀 받고 가을 되면 어, 극황으로 또 항색으로 짙은 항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모촉은 이 끝이, 이 끝이 살짝 잘려져 있습니다. 모촉은 이 끝이 살짝 잘려져 있고요. 전진신화 이렇게 초세가 예쁘게 어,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송정 두 촉입니다. 두 촉의 어, 작 상태는 어, 깔끔합니다. 어, 모촉 이 끝, 어, 이, 모촉은 이 끝 세 잎장만 잘려진 상태이고요. 어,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고 전진도 어, 깔끔한 상태입니다. 어, 키는 십육에 영 점 칠입니다. 키는 십육에 영 점 칠이고요. 어, 초세도 예쁘고 육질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송정 금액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송정 세력을 받고 탄력을 받기 시작하는 어, 신화촉입니다.
네, 사 번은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어, 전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아주 전진 쪽에 어, 전입장의 무늬가 다 잘 발현되어져 있고 아주 화려합니다. 화려하게 무늬 색감이 아주 좋고요. 극황색으로 어, 색감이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어, 정일품입니다. 어, 모촉은 한 잎장 끝에 잘려져 있고요. 깔끔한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고 무늬가 들어있고 전진초 전체적으로 무늬가 화려하게 전입장에 어, 입장도 깔끔하고요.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전진초가 무늬가 화려합니다. 어, 초세도 예쁘고요. 무늬도 화려하고 어, 작 상태도 좋고요. 아주 깔끔하게 어, 배양되어져 있는 그런 어, 정일품입니다. 정일품 무늬가 전체적으로 화려합니다. 어, 정일품 두 촉입니다. 십에 영 점 팔이고요. 십에 영 점 팔입니다. 초세도 예쁘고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정일품, 금액은 십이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여배품으로 아주 화려한 정일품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하시면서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오 번은 명명품 태극선입니다. 어, 태극선 멀리서 이렇게 찍어도 참 우아하고 아름답죠. 작 상태가 아주 좋으니까 작이 큽니다. 상작이고요. 어, 작 상태가 전체 배양 상태 깔끔합니다. 어, 입장 폭도 넓고요. 어, 전체적으로 잎이 깔끔한 상태의 전진초 아주 깔끔하게 배양되어져 있는 그런 태극선입니다. 작 상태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네, 작 상태 아주 좋고요. 어, 초세도 예쁘고, 어, 멀리서 이렇게 쭉, 멀리서 이렇게 찍어도 분, 분해서 크기를 가름하시면 되겠죠. 분해서 이렇게 멀리서 보면 굉장히 우아하고 아름답죠. 아름다운, 어, 꽃도 예쁩니다. 태극선은 국민난초이고요. 또 재테크로 배양하시는 분도 많으시고, 어, 농사용으로도 재테크로 많이 배양하시죠. 어, 태극선은 국민난초이고 또 수출품으로 준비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어, 내촉의 작상태 아주 좋고요. 키는 이십육에 영 점 구입니다. 이십육에 영 점 구 최상작이고요. 금액은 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예쁘고 화려한 그런, 어, 태극선 중투복색화 꽃을 한번 피워 보십시오.
네, 육 번은 홍화장단입니다. 홍화장단은, 어, 엽외품으로도 화려하고요. 꽃도 굉장히 뿔, 붉은 홍화입니다. 아주 꽃이 상당히 예쁘죠. 삼각피기에, 어, 주판과 부판 모든 것이 다 단정한 그런 꽃입니다. 꽃은 삼각피기에 아주 화형이 예쁩니다. 그리고 여배로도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죠. 지금 현재 여기, 여기에 보면은 전체적으로 무늬는, 어, 전입장의 무늬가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뒤쪽에서, 어, 팻말을 꽂았네요. 앞쪽에서 이렇게 팻말을 꽂으면 더 예쁘네요. 더 잘 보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홍화 장단입니다. 작 상태도 아주 좋고요. 초세도 예쁘고요. 무늬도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홍화 장단입니다. 홍화 장단 한 촉에, 어, 키는 십일에 영 점 칠입니다. 어, 한 촉에 키는 십일에 영 점 칠이고요. 금액은 팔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홍화장단 예쁜 꽃 한번 피워보시고 여배와 꽃 두 가지 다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 홍화장단이었습니다. 네, 칠 번은, 어, 무명품 호피반입니다. 호피 무늬가 전체적으로, 어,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어, 더 항으로 전진촉은 지금 무늬가 더 항으로 들어오는 중에 있습니다. 더 진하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항으로 들어오는 중에 있고요. 전체 전입장에 지금 세촉입니다. 세촉 전입장의 무늬가 다 전체적으로 잘 발현되어져 있고 화려한 그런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무늬가 더 화려하게 지금 진하게 들어오는 중에 있는 그런 호피반입니다. 호피반 한 작 상태 아주 좋고요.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요. 어, 초세도 예쁩니다. 어, 호피반 세촉이고 키는 십육에 영 점 팔입니다. 십육에 영 점 팔이고요. 금액은, 어, 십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여배품으로 상당히 화려한 그런, 어, 무명 호피반입니다. 색발색이 좀 점점 진하게 들어오고 있는 그런 전진촉 아주 전체적으로 화려하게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팔 번입니다. 팔 번은, 어, 무명 서반사피입니다. 작 상태가 아주 좋은 최상작입니다. 최상작의 목대가 아주 굵고요. 무늬가 전체적으로 전입장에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입장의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 여배품으로 상당히, 어, 굉장히 화려한 그런, 어, 사피입니다. 사피 전시작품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꽃대가 두 대 달려 있습니다. 어, 꽃대가 지금, 어, 어, 여기에 한 개 달려 있고요. 꽃대가 여기 한 개 달려 있고 또 여기 한 대 달려 있죠. 어, 여기 꽃대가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두 개 달려 있습니다. 꽃대 두 개 달려 있고요. 어, 여배품으로 굉장히 화려한, 어, 서반사피, 어, 작품이 되어져 있습니다. 어, 전시 작품으로, 어, 준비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꽃 두 대 올리시고 또 내년에 한 두 촉 신화 더 올리시고 이러면 굉장히 화려하겠습니다. 어, 전시 작품이 되는 작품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런, 어, 서반사피입니다. 서반사피 네 촉이고요. 꽃대 두 개이고 키는 이십삼에 일 점 영입니다. 이십삼에 일 점 영이고요. 금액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서반사피 굉장히 화려한 작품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그런 서-, 서반사피, 어, 목대도 상당히 굵고 전입장의 무늬가 화려하게 아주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폭은 일 점 영이죠. 이십삼에 일 점 영. 폭도 넓고 아주, 어, 아주 작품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화려한 그런 서반사피입니다. 금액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구 번은 산채 생강근 두화변입니다. 어, 두화변, 어, 초세도 예쁘고요. 어, 목대도 아주 굵습니다. 어, 잎, 잎이, 어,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고 잎변이 상당히 예쁩니다. 둥글둥글하고요. 풍만하고, 어, 꽃 잎 자체가 아주 예쁜 그런, 어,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어, 두화변, 산채 생강근 두화변입니다. 잘 이렇게 바가지처럼 잘 오가져 있고 변이 예쁩니다. 잎변, 두화변, 어, 변이 예쁘고 상당히 예쁜 잎변 두화변입니다. 어, 한쪽에 쫑대 하나, 자마 하나, 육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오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아주 예쁜, 어, 두화변, 잎변이 상당히 예쁘고, 어, 잘 오가져 있는 그런 두화변입니다. 십 번은, 어, 후육질 서반, 삼반입니다. 후육질의 삼반이고요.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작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고요. 초세도 예쁘고요. 육질이 굉장히, 어, 까랑까랑하고 두텁습니다. 육이 굉장히 두-, 두껍고 후육질이고 뻣뻣한 그런, 어, 육질을 갖고 있는 고급 삼반입니다. 삼반 자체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 신화도 무늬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어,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어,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 있고요. 어, 색감은 아주 또 좋은, 어, 황입니다. 황색인데, 어, 항색의, 어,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삼반입니다. 육질, 아주 육질 자체가 아주, 어, 두텁습니다. 굉장히 두꺼워, 두꺼운 그런 육질을 갖고 있습니다. 아주 후육질의, 어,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그런 목대도 굵고요. 아주 좋은 그런 삼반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네, 어, 삼반 후육질의, 어, 삼반. 네, 키는, 어, 십팔에 영 점 구입니다. 십팔에 영 점 구이고요. 금액은, 어, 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어, 여배품으로 상당히 화려합니다. 십일 번은 삼반 세 촉, 두화변 한 촉, 서산반 한 촉, 이렇게 총 여섯 촉입니다. 어, 이거는, 어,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뿌리 아주 좋고요. 어, 항산반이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어, 사, 두 번째 거는 산반 무늬가 아주 잘, 어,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산반, 산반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 있고 생강근 뿌리 좋고요. 그 다음에 요거도, 어, 산반 두화변 내 산반을 갖고 있습니다. 약간 잘 바가지처럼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고 무늬가 이렇게, 어, 떡잎장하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 어, 이렇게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어, 두화변의 산반입니다. 두화변 산반 이렇게 해서, 어, 세 가보는 산반입니다. 요렇게 요거 사, 삼 번은 세, 어, 삼 반이고요. 이거는 지금, 어, 두화변의, 어, 장단엽성 두화변의 입변입니다. 어, 입변이 상당히, 어, 잘, 어, 이 끝들이 잘 오가져 있는 그런 두화변 개체, 산반성도 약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강근이 잘 달려 있고요. 두화변의 산반이고요. 어, 두화변, 어, 두화변 산반성은 갖고 있는데 그냥 산반이 약해서 두화변으로 보겠습니다. 두화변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어, 서산반 개체입니다. 서산반, 어, 한 촉에, 어, 상경, 생강근 잘 달려 있고요. 도화, 서산반하고 두화변하고 이쪽에 요거, 어, 세 개는, 어, 산반입니다. 항산반, 두화변 산반, 산반 이렇게 세 개, 삼, 세 개는 산반, 그 다음에 요거는 입변, 두화변, 그 다음에 서산반, 총 이렇게 해서 다섯 가보입니다. 다섯 가보의 키는 칠에서 십 십 센티미터 정도 내에, 내외의 키가 갖고 있고 폭은 영 점 오 내외입니다. 금액은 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삼 반, 항삼반 포함해서 두화변 삼 반, 삼 반 세 개, 두화변 입변 한 개, 어, 서삼반 하나, 총, 어, 여섯, 육 종입니다. 총 육 종의 금액은 구만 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전체 설명을 드렸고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뿌리는 다 전체적으로 뿌리가 다 좋습니다. 그리고 십일 번은 바구니입니다. 어, 일 번부터 육, 어, 육 번까지는 명명품 육 종입니다. 칠 번부터 어, 십 번까지 무명품이고, 어, 바구니 십일 번, 그렇게 해서 칠 번부터 십일 번까지는 무명품입니다. 무명품 오 종, 명명품 육 종, 총 십일 종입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도 행복한 시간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